위치는 정해져 있는 게 아니고 연결이 되는 위치까지 내려가야 돼요.
예. 예, 예. 까지는 내려.
내가 요만큼 내렸는데 예를 들어서 연결이 안 됐으면은 여기서 더 내려가야 돼요.
응. 예. 더 내려. 어.
네, 근데 이제 상체는 숙여지면 안 돼요.
예, 예.
쌤, 저도 잘은 모르겠는데 아까 오시면서 같이 차 타고 오면서
가끔 이렇게
응.
네.
언니가 하는 말씀이 고삐 연결에 대해서 스톱이냐 연결이냐 이 느낌을 잘 모르겠다라고 말씀을 하셨거든요. 그 느낌을 알려고 하면
그러니까 지금
연결은
네.
예, 예, 예,
내가 힘 안 주고 그 잡지 않고 당기지 않은 상태에서 말이 이렇게 내 손에 걸리는 게, 이게 내 손을 당겨주는 게 연결이에요.
예, 예, 예. 어. 이 정도가 딱 지금 제, 저도 힘을 주고 있지는 않거든요.
네, 그러니까 힘을 내가 아무 그냥 냅두고 있는 상태에서 이렇게 손에 걸려 있어야 돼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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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
이렇게 손을 당겨줘야 돼요, 말이. 근데 이제 이 당기는 거를 가만히 냅두면 이게 점점 세져요. 예, 이게 세지지 않게 팔꿈치 접어서 팔꿈치로 움직여가지고 이 연결을 계속 가볍게 만들어 주셔야 돼요.
예, 예, 음, 예, 예.
예, 그, 그 상태를 유지해 주시면 돼요.
연결이 가벼워진다는 느낌이 그냥은 조금 이렇게 당길
예.
추상적이에요, 우리가 생각할 때는.
이게 그 이렇게 당기면은 처음에는 고삐가 좀 뻑뻑한 게 느껴지실 거예요.
<laughs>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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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이 뻑뻑한 게 좀 부드러워지게, 가벼워지게 만들어주는 거예요.
아, 아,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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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지금 하는 느낌 자체가 딱, 어, 예.
아,
예, 그러니까 지금 이렇게 당기면은 이게 좀
뻑뻑.
예, 예,
질기잖아요. 예, 이거를 이렇게 살짝살짝 재갈을 건드려가지고 이게 조금 이렇게 가벼워지게.
예, 예, 예.
예.
아, 여기까지 땡겨 팔꿈치를 거의 붙이는 데까지 왔는데도, 예, 예,
예, 그 이게, 어, 손 내리고 팔 접으면은 얘가 이렇게 딱 걸리는 위치가 있어요.
예, 예, 예,
그 걸리는 곳에서 그 걸렸을 때 놔주거나 같이 잡거나 당기면 안 되고, 예, 그 걸리는 곳에서 그냥 팔꿈치로 바로 재갈을 건드려가지고 거기에서 그냥 고삐가 가벼워지게 만들면 돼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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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어, 여기서 살살, 예, 예, 예,
근데 예, 근데 그렇죠. 근데 이렇게 하는데 여기서 팔 이렇게 건드리면서 손이 들려버리면 안 되고 손이 내, 손은 계속 밑으로 내리면서 연결을 계속 유지를 시켜주세요.
어, 예, 예, 음, 예.
연결이 돼 있는 상태에서 건드려야 연결이 가벼워지는 거예요.
어, 가벼워지고, 저는 이제 그게